안녕하세요, 선생입니다. 오늘은 다이소깡입니다. 재밌게 시청해주세요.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독해주시면 제 기분이 좋아져요. 제가 감기가 걸려서 콧소리가 들릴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. 첫 번째, 신상. 이번에 신상으로 들어온 탑로더죠. 홀로그램 탑로더. 저는 갔는데 이게 없을 줄 알았거든요. 있기를 바라면서 등장했는데 딱 있었습니다. 일반 탑로더는 없고 이 탑로더밖에 없었어요. 완전 이쁨. 다섯 개라는 게 조금 아쉬워요. 이도 만족 후. 여기다가 담아놔야지. 두 번째, 알코올 스왑이에요. 필요해서 샀습니다. 백 밀리리터 아주 양이 많습니다. 세 번째, 프링글스예요. 내일 먹을 겁니다. 간식으로. 네 번째, 아, 한번 뿌려봤어요. 요거예요. 자포자기 할 때 쓰려고 샀어요. 아니면 생일 선물, 생일 선물 지금 얇은 거 여기다 넣어서 줘도 좋을 것 같아요. 요렇게 찍찍이로. 세 개밖에 안 들어있는 게 조금 아쉬웠지만 그래도 만족합니다. 다섯 번째, 요거입니다. 요건 제가 유행시키려고 가져왔어요. 이미 유행이라면 저도 잘 모르겠네요. 그냥 한번 있길래 한번 유행을 시켜보려고요. 이미 누군 어떤 분이 유행을 시켰다면 죄송합니다. 저는 그거 몰랐습니다. 일단 이렇게 여는 거네요.
하얀색이라서 더 예쁜 것 같아요. 한 포카를 가져와 볼게요. 포카를 요만큼만 일단 넣어볼게요. 근데 통이 완전 쫀득해요. 아주 잘 들어가요. 있으시면 한번 필요하시면 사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. 수납력 짱짱! 일본 제구 그리고 백 장 넣을 수 있어요. 이거 만족후합니다. 어머야, 매우 만족! 이렇게 보관할 수 있다는 게 너무 마음에 들어요. 탑로더도 뭔가 들어, 작은 탑로더도 뭔가 들어갈 것 같아요. 큰 탑로더는 안 들어갈 것 같고. 일단 안에는 이상한 점박이 같은 게 있어요. 이렇게. 여기서 탑로더를 꺼내가지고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한번 넣어볼게요. 작은 탑로더도 들어가요. 작은 탑로더 넣으시는 것도 추천, 추천드릴게요. 뭔가 탑로더랑 포카 넣기 딱 좋은 것 같아요, 진짜. 그러면 안녕! 오늘의 수확은 일단 요거 두 개, 홀로그램 탑로더, 찍찍이 봉투, 알콜 스왑, 요 프링글스 이렇게 수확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두 개가 한 세트예요. 잘 보고 가세요. 그러면 안녕!